우사!
도적전.
상대는 발리라.
떡수기사도 좀 안 한 이유가 있어요. 덱만 봐도 구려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어. 덱만 봐도 구리거든요. 탑 텐 안에 리볼버도 있겠네. 리볼버 일단 저 세 덱은 내일 들고 오는 거 확정이죠. 다 넘길게요. 떡대 수액기사. <laughs> 정말 정말 요 덱을 해야 되는 걸까 싶었지만 정성이 있어서 들고 오긴 했어요. 빛별임 축복. 동전 전신기 나와줄게요. 졸개. 리볼버 덱 만든 본인입니다. 갓deck입니다. 갓deck입니다. 그죠? 정말 인정하기 싫지만 인정할게요. 어, 정말 인정하기 싫지만. 질레악스 수박 들어보고요. 종자 고수사. 폭력배. 저거 어떻게 잡냐? 저거 어떻게 잡냐? 와, 엘공 졸개 삼 데미지.
빛이
종자 응능해줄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니 아니야, 엘공 졸개 삼 데미지 있어요 지금. 피 이만 깎으면 돼요. 피 이만 깎으면 돼요 이거. <laughs> 요 덱은 진짜 선 시계 나왔다. 리볼버 맥크리 일만은 의외로 이제 의외로 똥deck인 줄 알았는데 괜찮은 덱이었고, 요 덱은 의외로 똥deck인 줄 알았는데 개똥deck이었어요 진짜.
선택지가 적
상, 상상을 뛰어넘는 그냥. 수정학 들어보고요. 들어오는 기가 막히다 진짜.
싸움.
전장으로!
와, 한 발이면 충분하죠. 잡아주세요 폭력배. 버티면 돼요. 버티면 돼요. <laughs> 무조건 버티면 돼요. <laughs> 절대 버티기만. 어차피 늘리는 거는 표본이면 다 늘릴 수 있어요. 어. 수액이 뒤안길 수액이에요. 뒤안길 수액. 기습. 리볼버였으면 무조건 터졌다? 그건 맞지. 리볼버였으면, 아니, 리볼버였으면 어둠의 화살 썼겠죠. 어. 엘공 제가 이것도 아마 하, 원래 두 장 들어가 있는 건데 한 장 뺀 거일걸요? 용화기 화염용을 제가 집어넣은 거고. 빛의 섬광. 고수사에 이거 종자 털어줄게요. 오케이. 나쁘지 않다. 어, 어차피 힐은 광기 빛별임 축복이 워낙 좋기 때문에 돌리면서 갈 수 있고, <laughs> 이런 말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리볼버가 나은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근데 리볼버도 원래 첫 판에는 무참히 졌었어요. 아닌가? 리볼버는 첫 판 이겼었나?
선택지가 정말 많아.
어찌됐든 요 덱도 지금 무시할 정도는 아니에요. 어. 누더기 골렘 언더테이커는 아마 내일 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승률 덱이라서. 어기여차 한 장 어떻냐고요? 음, 뚜러우도 하면서 뭐 크게 나쁘진 않은데? 리볼버 다 이겼다고요? 미쳤네. <laughs> 그 덱은 진짜.
이 친구.
아니 정체가 뭘까? 왜 이긴 거지 도대체? 졸개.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어?
연합하라. 달나라를 위해.
재밌네. 어. 빛의 섬광. 대충 꽝키 신성할게요. 리볼버는 뭔 덱이냐고요? 전설로만 내려오는 갓deck이 있어요. 어, 처음에는 개똥deck이라고 돌팔매질하는데 기가 막히게 이기는, 이긴다는 전설의 덱이 있어요. 어. 적당히 기술병으로 좀 키우고 파라키로 좀 키우다가 어, 수액 내고요. 빛별임 바르고 쪽 가야, 가야겠는데? 그쪽으로다가 명치 치고요. 흠. 아니, 요수액이에요, 요수액. 수액기사. 드로우 한 장 보고 평등. 질락스 나가줄게요. 한 대 쳐주세요. 그리고 이제 떡대만 나오면 돼요. <laughs> 그 컨셉, 그, 그 실패한 그 컨셉만 나오면 돼요. 어? 진짜 실패한 컨셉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레전드다 진짜. 안 쳤다가 이거 기습 절개나 한 장도 못 보고 죽을까봐요.
대피아즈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오, 헤드 다 털었는데요? 넘기고요. 종. 평성화 쓸게요. 뭐야? 이거 다음 턴에 수액 그냥 던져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되면. 어. 다음 턴에 수액 던지고 빛별임 발라 놓은 다음에 그 다음 턴에 종을 올려라 해가지고 키워가지고 어? 어? 음. 제가 만약에 광기에 빛별임을 바르고 종을 써가지고 피를 채운다. 리공 리거든요? 십 댐에 십육 댐까지 나오고 그게 다 있을까? 제가 보기에는 없어요. 얘 이거 지금 뻥카치는 거예요. 아, 잠깐만. 그래도 혹시 모를 그 절개 같은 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빛의 성광으로 힐을 내줄게요. 평등. 제가 보기에 이거 뻥카예요. 지금 하는 거 없어요.
아!
이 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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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잔 거죠? 어? 어? 저도 그러면은 그쪽으로다가 안 가요? 오케이, 해보잔 거죠? 몇 번 쓰냐? 주문 두 번 쓰니까 육마나, 팔마나. 저도 그럼 그쪽으로 안 가요. 혼자를 안 쳤으면 봐주려 했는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냥 힐 다 땡겨줄게요. 피 십육이고요. 봐드리려고 했는데 본인이 쌓은 옷 보니까 어, 어쩔 수 없네요 이거는. 아니 종 한 번 더 하면 힐 똑같잖아. 아! 하스 좀 하시네요. 어. 하스, 하스 좀 하시네. 음. 맘가 절개 명치 치고요. 이제 순순히 좀 받아들이세요. 아, 이제 순순히 수액 좀 받아들이세요 이거. 혼절이나 제압기 치지 말고요. 정리도 안 당했을 텐데. 아! 아니 아니 절개라서 어차피 사대문에 죽었어요. 순순히 <laughs> 이제 좀 받아들이세요. 이제 수액님, 수액님 받아들이세요. 이건 그냥 광기가 다 했다고요? 광기도 뭐 되게 또 하나니까요. 어. 어? 재민이? 어? 재민이 나간 것 같은데? 재민이 오늘, 재민이 오늘 잠 못 잔다 이거. 진짜 이거 차라리 안 봤으면은 됐을 텐데 이걸 보고 나서 진다는 게 너무 자존심 상할 것 같아요 진짜. 이걸 보고 나서 이걸 넣은 덱에 진다는 것 자체가 요거한테 죽은 건 아니지만 넣은 덱에 진다는 것 자체 <laughs> 충격이 크겠네. 충격이 좀 크겠네요. 어, 재민이 나갔어요. 광기도 그렇지만 팔로우 감사합니다. 오! 오, 재민이! 오! 오, 계속 하겠다. 그렇죠. 가, 너무 쉽게 할 뻔했지. 이건 보고 가. 복사하고요. 발광석. 여기 치고 종을 울려라는 한 번에 바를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종을 울려라 한 번에 발라놓고 표본 쳐도 되고, 뭐 재민이 그 전에 써렌 칠 거니까 아니면 다음 턴에 그냥 발라도 되고. 어. 밧줄 전략으로 가는 건가? 좀 추한데. 밧줄 전략 좀 추한데. 어?
이거 내 거다.
아, 강도 그건 아니네요. 엘프 공수 물약으로 바꾸는 거? 일 코 이 힐 물약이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제일 좋은 거는 진짜 풀러난 표본 가지고 뽕맛 시계 한번 보는. 오! 뭐야?
재민이 열받았는데? 오, 오 뎀에 팔 뎀에 십일 뎀에 십사 뎀에 어 잠깐만, 오 뎀, 팔, 십일, 십이, 십삼, 십육. 체격은 안 나오네? 그래도 뭐 종 다, 다 바르는 게 맞아요. 어. 발라주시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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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고 복사해줄게요. 휴! 힐해주시고요. 재민이, 재민이 제대로 열받았네. 아니, 개똥덱인 줄 알았는데, 진짜로 제가 전달하고 저번 저번달하고 방어간 이유는 시청자 덱을 돌렸기 때문인가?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 덱 왜 이기냐고요? 모르겠어요.
포기하겠어.
어? 재민이 한 달 동안, 재민이 한 달 동안 하스 그만두고요. 연승 보너스 좋아요. 아씨, 거품 빠질 것 같은데. 정말 이겨도 불안하다. 이겨도 불안해. 그래도 국룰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갈게요. 정말 이겨도 불안하다. 어. 푸사님, 몇 달 전만 해도 그스 그청이었잖아요. 대체 왜 이제 청자덱이 더 좋은 거예요? 오랜만에 진짜 한번 붙어야 되는데, 날 잡고. 어.
우사!
다음 달에 월초 되면 한번 붙어야 되나?
상대는
아니, 이번 달에 뭐, 방어 찍은 다음에 붙어도 되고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음, 신성화. 다 잡고 갈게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번 달에는 안 붙는다는 거네요. 아니, 지금 요런 똥덱들만 하고 있는데도 연승 보너스 받고 거의 올라가기 직전이에요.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그 말은 내일 제가 승률 탑 텐 들고 온다? 그럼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어. 영나고 넘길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형 왜 이리 잘 이겨요? 원래 이런 사람 아니었잖아요. 두 달 뒤에 방패병에서 만나셔야죠.
절대 제자리에서 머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전장으로!
제가 이미 십 급에 안주해버리는 순간 다다음 달에는 실버문에 안주하고 있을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돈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덤벼라, 이 풋풋한
수액! 와!
충분하지.
진짜 운 좋은 줄 알아라, 진짜. 진짜 운 좋은 줄 알아라, 너는 진짜. 떨어? 음. 이거 컨술이니까 제가 진짜 수액을 정말 이악 물고 키워야 되거든요? 이악 물고 키운데 다가 내는 턴에 갑자기 복, 내, 내는 턴에 복사까지 해야 돼요. 어. 그럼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생각 좀 해야겠어.
고사 일단 던질까?
해보겠습니다.
뭐, 이쪽으로 갈게요. 어.
평등. 토템 깔고요. 복사해도 계략에 쓸리지 않을까요? 거기까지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모두가 알고 있어요, 사실. 모두가 알고 있지만 절대 입 밖으로 꺼내면 안 돼요. 그걸, 그거까지 생각해버리면 답이 없거든요. 들어볼게요. 전신지. 졸개. 아! 아, 나 맨날 이뎀 졸개. 넘길게요. 발광석도 웬만하면 수액 키워야 돼요, 이거 진짜로. 오? 진짜 배 째는 거 오반데, 진짜로. 아, 나 평등 갈겨둘 수도 없고. 평등, 평코 가야 되나? 아, 나 평코, 평코 갈게요. 평코밖에 답이 없네. 어. 평성환님 그립습니다. 표본도 웬만하면 키우는 용도로 놔둬도 되긴 한데. 소나기? 피라키? 파라키? 아니, 나와 달라고요. 쐐! 오!
정의를 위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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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씨, 까비. 불패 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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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파라키. 아씨, 파라키. <laughs> 파라키, 진짜. 쌍성화 쓸게요. 다음 턴에 무지개 플러스 쳐가지고 파라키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바람이여, 영에 따라라.
어? 질리악스.
우와, 무지개다.
존버해. 존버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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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졌어요.
저건 뭔 똥덱이야.
쐐 오칠. 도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콘솔인 것 같은데요? 에이, 광풍 기각이라뇨. 와, 설마, 진짜. 잡았다 하기만. 아, 아, 본토, 천토, 씨.
결속, 정화, 원시적 정의를 위해.
야, 오십 퍼센트다, 진짜로. 와, 진짜.
고통이 나를 부른다.
진짜 이 약 물고 키워야 되는데 방에 어 계략 뺐어요. 나이스. 광기. 이거 왜 준, 왜 깔아준대 자꾸 압살각 주게?
우와, 무지개다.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아, 이거 나중에 뒤안길 수액이랑 연계가 될까? 솔직히 광기가 지금 연계가 더 힘들어요. 왜냐면 광기 같이 주문 내는 턴에 못 돌리기 때문에.
정의를 위해.
와, 진짜 씨. 미쳐버리겠네 진짜. 십사 십사 뭐야? 동학이 화염요. 빛별임 하나 남았죠. 이거 쓰면 안 된다. 아씨, 잠깐만요. 어? 이번 턴에 되는데? 어? 이번 턴에 늘릴까? 잠깐만요. 이번 턴에 돼요 이거. 어? 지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어, 지금 고?
이건 어떨까?
지금 고 나쁘지 않아요. 표본 속공 치지 말고 이거 수액 빛별임 축복으로 할게요.
알록달록. 알록달록.
잠깐만요. 빛별임을 수액에다가 바를 거면은 상관없고 광기에 바를 거면은 먼저 쳐야 되는데 광기에 바를까? 어, 수액에 바르자.
움직여야 해.
알록달록.
부여한 다음에 갈까 이거? 속공 부여한 다음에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늘려줄게요.
야!
지금 그것도 빠졌, 계략도 빠졌기 때문에 속공흡혈, 속공생흡, 맞으면 복사. 계략 다 빠졌어요. 아, 계략 다 빠진 건 아니지만 십 템짜리 빠졌어요. 그리고 그, 그 녀석 사술은 한 마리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사술은 한 마리만 처리할 수 있어요. 이거 투사술 아니면 혼합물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어? 어? 명치 치고 치고 아, 가자! 오? 오! 오! 나이스! 육급 달성! 육급 달성. 됐다. 됐다.